지난 십이월 육일 동두천 신시가지에서 겨울철 자연재난 대비 국민행동 요령을 위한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날 오세창 시장을 비롯한 시청 공무원 이십여 명은 주민들을 상대로 홍보 물품을 나눠주며 대설과 한파를 대비한 안전행동 요령을 설명했습니다. 겨울철은 난방기구 사용 등으로 인한 전기 안전사고와 화재 발생이 가장 많이 일어나며 대설과 같은 자연재해에 대비해야 하는 계절입니다. 특히 건축물 관리자의 제설 및 제빙 책임에 관한 조례에 따라 건축물 관리자는 관리하고 있는 건축물의 대지에 접한 보도와 도로 및 보행자 전용 도로에 대한 제설, 제빙 작업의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이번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은 겨울철 화재 등 안전사고 예방과 대설로 인한 제설 작업 등에 관한 캠페인으로 시민들을 대상으로 캠페인을 전개하여 안전한 동두천시를 만들기 위해 진행됐습니다.